다꾸템 대방출, 밀키롱, 젤리왁스, 빈티지 스탬프 활용 꿀팁 영상을 소개합니다. 다이어리를 꾸미는데 유용한 다양한 스탬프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밀키롱 스탬프 Large 이모티콘 별 일, 초록색 스탬프. 특별한 디자인으로 소중한 순간을 기록해보세요. 개성 넘치는 초록색 별 스탬프로 일상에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해바라기 모양의 반투명 젤리 왁스로 특별한 순간을 연출해보세요. 스탬프나 실링에 활용하면 더욱 아름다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백 알에 이천팔백 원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벚꽃 모양 비즈 실링왁스로 은은하게 빛나는 오로라 라이트블루 실을 만들어보세요. 단돈 이천구백 원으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스탬프, 실링으로 소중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기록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빛나니라니 다이어리 스탬프 세트로 소중한 일상을 아름답게 꾸며보세요. 빈티지 감성 가득한 우드 화병 스탬프 육 종이 다꾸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특별한 당신의 하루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구디푸디 컬러 스탬프 잉크패드 실버, 단돈 육백구십 원으로 득템하세요. 크래프트 패브릭에 예쁘게 콕 찍어보세요. 스탬프, 실링 작업이 즐거워져요. 지금.